아이들을 사로잡는 액션 아이템 발사 성능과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. 재미보장. 어, 이 제품 뭐지? 어린이를 위한 장난감 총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수동 로딩 시뮬레이션 일회용 쉘 소프트 쉘 건인데요. 진짜 재밌어 보이죠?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이에요. 리튬 배터리로 작동하고 씨이 인증도 받았으니 믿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. 근데 예상보다 작아서 처음에는 약간 실망스러웠던 점이 있긴 해요. 작동은 괜찮고 교육용 모델이라서 아이들에게도 좋을 듯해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. 바로 추천 갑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어린이와 소년을 위한 장난감 저격 소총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바로 Barrett Thomson 소형 저격 소총인데요. 수동 로딩이 가능한, 발사 가능한 쉘 장난감입니다. 소프트 총알로 안전하게 놀 수 있어요. 디자인도 멋지고 조작도 간편하답니다. 전기 모드가 있어서 자동 발사까지 가능하죠. 다이캐스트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정말 하이 퀄리티예요. 모든 아이들에게 재미와 흥미를 줄 수 있는 아이템 정말 추천드립니다. 어, 이 제품 뭐지? 장난감 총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수동 단일샷 쉘 던지기 빅터 짧은 칼 소프트 총알 총인데요. 정말 멋진 디자인과 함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배터리 없이 작동되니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죠. 재료는 플라스틱으로 가벼워서 아이들이 가지고 놀기에도 안전해요. 소프트 총알로 장거리 발사도 가능하니 친구들과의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때요? 재미있겠죠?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